Back, back from the dead.
I turn off the lights, I cut off the wires. When I close my eyes, disconnected and tired. I see you. I see you, yeah. And I know you keep asking me, flames and fire.
안녕하세요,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제가 드디어 코피가 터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 판 건 아니고요. 저녁에 밥 먹고 있는데 뭐 이렇게 뚝뚝 떨어져갖고 보니까 <laughs> 코피가 막 나고 있더라고요. 와, 제가 이렇게 코피 터져본 게 한 십몇 년, 한 이십몇 년 만인 것 같은데 참 요즘 피곤해 쩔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영상도 좀 늦고 있어요. 아무튼 양해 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대부분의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영상보단 덜 쪘다. 영상이 그렇게 돼지 같나요? 아무튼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좀 이렇게 날씬하다는 건 아니고 영상보단 날씬해 보인다 라고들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저 그렇게 돼지 아닙니다. 감안해 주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이 상태 지속되면 뭐 인원 충원 하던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최대한 빨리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뻘소리 그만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바로 옆에 있는 이 피씨고요. 시스템 구성 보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스템은 인텔 i5 구천사백 에프랑 얼마 전에 출시한 RTX 이공육공을 조합한 피씨예요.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 이월 십삼일 기준으로 백십만 원대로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을 즐길 수 있는 피씨거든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배그 울트라라고 하면 거의 이백 아니면 이백 훌쩍 넘어가는 그런 고가 피씨들로만 가능했었는데 배틀그라운드 최적화도 좀 되고 또 신제품들이 출시가 되면서 성능이 올라가다 보니까 백만 원대, 백만 원, 백십만 원대 이 구성의 울트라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렸습니다. 문턱이 확실히 많이 낮아졌죠. 이제는 현재 i5 구천사백 F 가격이 조금씩 오르고 있고 RTX 이공육공 같은 경우는 물건이 조금 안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물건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상태인데 물건 수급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결론은 가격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 뭐 구입 시기에 따라 다르니까 그 부분 참고 바라고요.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본체 내부를 저희들이 많이 하는 막 이것저것 꾸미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부품은 하나도 사용을 하지 않았고요. 딱 가성비 좋고 안정성 있는 부품들로만 구성을 했고 케이스만 조금 예쁜 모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사용된 씨피유는 인텔 i5 구천사백 에프인데요.
구 세대 모델이라고 해서 뭔가 뭐 굉장히 좋아지고 전혀 없고요. 개뿔 없고 인텔 아이파이브 팔 세대 팔천오백 정도의 내장 그래픽을 제거한 그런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팔천오백보다 조금 싸고 내장 그래픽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그냥 간단할 것 같고요. 저희도 원래 팔천오백이랑 구천사백 에프랑 게임 프레임 테스트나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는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굳이 뭐 할 필요 없을 만큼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영상은 찍진 않았고 그냥 아이파이브 팔천오백에 내장 그래픽 제거한 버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용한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비삼육공 엠디쓰리에이치 모델이고요. 딱히 뭐 특징은 없어요. 그냥 무난한 가격대에 무난한 확장성과 안정성을 갖춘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이라도 시스템을 저렴하게 맞추고 싶은 분들은 에이치 삼백십 칩셋을 들어간 보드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에이치 삼백십 보드로 하셨을 때는 대략 한 이삼만 원 정도 절약이 가능하겠네요. 메모리는 삼성 팔 기가 디디알포 피씨 이만 천삼백 모델 두 개를 사용해서 십육 기가로 구성을 해줬고요. 에스에스디는 마이크론 엠엑스 오백 이백오십 기가 모델을 장착을 했습니다. 요즘 이백오십 기가 모델하고 오백 기가 모델하고 가격차가 한 삼, 사만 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게임을 좀 많이 설치하는 분들이나 이백오십 기가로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되는 분들은 조금만 더 투자해서 오백 기가만 장착해 주셔도 확실히 널널하게 피씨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에서 출시한 RTX 이공육공 블랙 모델을 사용을 했고요. 사십만 원대 제품으로 성능은 저희가 벤치를 올려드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칠십 티아이랑 거의 맞먹는 성능을 갖고 있어요. 천칠십 티아이 금액대를 생각을 하면 사십만 원대면 가성비가 완전 장난이 아닌 거죠. 그리고 갤럭시 그래픽카드를 선택한 이유는 별다른 건 없고요. 아무래도 갤럭시 브랜드가 에이에스 센터 응대 방식이나 처리가 평균 이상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저희들도 느끼고 있고 많은 커뮤니티를 보셔도 굉장히 좋은 호평을 받고 있기 때문에 갤럭시를 선택을 했는데요. 알티엑스 시리즈가 이제 흔히들 알티엑스 온 하면서 개구리 띄우면서 죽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알티엑스 시리즈 내가 사서 고장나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갤럭시 같은 경우 에이에스가 굉장히 깔끔한 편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고 쓰셔도 될 것 같고, 물론 저희한테 구입하신 분들은 저희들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에이에스에 대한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케이스는 옆에 있는 이 모델 브라보텍에서 출시한 에스 팔이공 화이트 모델인데요. 다른 부품에서는 좀 비용을 좀 이렇게 뭐 꾸미기 위해 쓰진 않았는데 케이스 같은 경우 한 육만 팔천 원 정도, 칠만 원 좀 안 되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좀 외형도 좀 깔끔하고 화이트에 그래도 딱 봤을 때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뭐 제 생각은 그런데 아무튼 케이스라도 좀 예쁘게 해보자 라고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면에 팬이 세 개, 후면에 팬이 하나 달려있는데 약간 조립을 하고 나서 신기한 점을 발견을 했어요. 전면 팬 세 개가 알지비 팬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막상 이 팬들은 알지비 팬은 아니고 전면에 있는 알지비 strip bar, strip? Strip 벗는 strap bar가 이제 비춰지면서 하얀색 약간 무광에 가까운데 이게 빛이 반사되면서 알지비 팬처럼 보이거든요. 원가를 절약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주 멋진 아이디어 같습니다. 얼핏 보면 진짜 알지비 팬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 있는 버튼을 활용을 해서 어딨냐? 요건가? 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모드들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음, 꽤 재미있는 효과들을 좀 만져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한 파워 서플라이는 에프에스피 육백 와트 하이퍼 K 모델이고요. 그 외에 별도로 장착해준 부품은 없네요. 그럼 이 피씨를 가지고 배틀그라운드랑 배틀필드 파이브 두 가지 게임 테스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배틀그라운드 먼저 보도록 할 텐데 총 네 가지 옵션으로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 중에 울트라 옵션하고 상옵을 플레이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임 영상은 풀에이치디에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울트라 옵션 같은 경우 평균 백십사 프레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쓰는 분들은 약간 아쉬울 수는 있지만 옵션 조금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육십 헤르츠 모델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 풀옵션으로 해도 널널하게 남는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지피유 점유율 같은 경우는 팔십 후반에서 구십 후반까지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상옵의 경우 평균 백삼십삼 프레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백사십사 헤르츠를 쓰는 분들도 충분히 프레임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두 가지 옵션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국민 옵션 설정이 안티, 거리보기, 텍스처 요 세 가지를 울트라로 놓고 나머지를 매우 낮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 영상 국민 옵션 영상 하나랑 또 하나의 영상은 안티, 거리보기, 텍스처 세 가지는 울트라로 놓고 나머지는 중옵으로 올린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두 가지 옵션을 테스트한 이유는 국민 옵션의 경우 평균 프레임이 백삼십삼 프레임으로 상옵하고 별 다르지가 않고요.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그 말은 곧 그래픽카드가 놀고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안거택 세 가지는 울트라로 놓고 나머지는 중옵으로 플레이를 해봤는데 이렇게 하니까 평균 프레임도 백사십팔 프레임으로 확 올랐고요. 지피유 로드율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대까지 좀 더 확실히 많이 활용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옵션을 더 올렸는데 프레임이 잘 나온다는 소리죠. 그래서 좋은 피씨를 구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국민 옵션을 고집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신의 피씨가 받쳐줄 수 있는 그래픽카드나 씨피유 로드율을 감안을 해서 옵션을 설정해서 하시면 좀 더 좋은 그래픽에 좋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배그만 보면 좀 아쉬우니까 배틀필드 파이브 풀옵션으로 돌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That's our first enemy kill. We need to capture and hold as many objectives as possible. We now have enough objectives secured to control this fight.
Da bist du ja wieder.
Attention, we are losing objective Bertha.
배그 풀옵션 평균 프레임은 백십팔 프레임이 나오고 있고 그래픽카드 점유율은 구십 퍼센트 후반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 굉장히 잘, 배그보다 훨씬 잘 활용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배틀필드 파이브 같은 경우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한 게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주 멋진 화면으로 에프피에스 게임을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피씨를 맞추는 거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고가로 맞추시는 분들이라면 이 사양보다 훨씬 좋게 맞추겠지만 나는 그렇게 비싼 건 아니더라도 좀 쾌적하고 좀 좋게 쓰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백십만 원대로 요 정도 옵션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은 제 생각에는 굉장히 잘 나온 사양인 것 같습니다. 이 구성에서 본인 입맛에 맞게 보드라든지 케이스나 뭐 이것저것 변경을 해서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만 원대 초반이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 내에서 좀 쾌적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입 문의나 상담은 상단에 떠있는 카톡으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아주 오랜만에 열한 시 전에 퇴근을 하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십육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